우리가 시험을 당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능히 극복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주시는 것, 이게 피할 길을 내신다, 이 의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문제 자체를 없애지 않으시고 내가 너를 좀 붙들어 줄 테니까 한번 좀 돌파해 봐봐, 그렇게 우리에게 부탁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을 단단하게 세워가시기 원하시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문제를 정면 돌파하잖아요. 그러면요, 너무 어렵게 보이는 문제가 작게 보여지는 거예요. 작게. 하나님 주신 능력을 가지고 마주한 한계를 모두 뛰어넘을 때 누리는 가장 큰 축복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과 더 친밀해집니다. 믿음이 단단해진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가깝게 엮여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 더 긴밀해져야 하나님이 적재적소에 우리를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피할 길은요, 도망가는 길이 아니에요. 성령님과 함께 극복해가는 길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피할 길은요, 그 피할 길을 찾는 자들에게 발견된다라고 하는 거예요.